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 도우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가장 큰 도움을 받는 때는 우리 언제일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간이 팔십 퍼센트가 경화 현상이 왔어. 어, 간경화가 왔어. 간 이식을 해야 해. 그때 누군가가 너 나를 믿기만 하면 내 간 절반 띄워줄게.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믿어야죠.
그러면은 그 간을 받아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살아요.
살아요.
새 살게 된다.
그렇죠. 살게 되는 거예요. 살게 된다는 건 뭐야? 생명을 다시 얻었다라는 거예요.
생명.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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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분이세요?
도우시.
그래요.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가장 큰 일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이러시.
자녀 삼아 새,
힌트를 드렸잖아, 제가.
새 생명을
새 생명.
새 생명을 주시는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어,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이 다락방 강론을 하시기 전에 먼저 하신 일이 있어. 오늘 우리가 뭘 해요? 말씀 끝나고 성찬식을 하고, 예수님이 또 하신 일이 뭐예요?
성찬 예배. 네.
뭘 하셨어? 제자들의 맞아요.
발을 씻겨주셨어요.
발을
세족식을 하셨어. 너희도 이렇게 살아라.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죽으러 가셔야 되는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그때? 무슨 생각으로 가득했어? 응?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인가? 누가 국무총리가 될 것인가? 그 싸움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몸소, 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셨어요. 성찬식을 하면서 빵을 떼시고 포도주를 주시면서 너희는 이것을 먹고 마셔라 했어요. 왜? 이것이 내 몸이고 내 피니까. 먹는다는 건 뭐예요? 먹는다는 건 뭐예요? 음식이 내 몸 안에 어떻게 되는 거야?
들어오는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온다.
그러면 음식과 나는 뭐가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하나가 되는.
하나.
된다.
옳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내가
하나.
하나 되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성찬의 의미예요.
아멘.
아멘.
성찬의 빵, 아 맛있네 이게 아니야. 포도주 오늘 좀 독하다 이게 아니에요. 응?
예수님과 내가 다시 하나됨을 기억하라.
아멘.
뭐라고 돼 있어 앞에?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 염두에 두고 기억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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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너희는 내 제자니까 서로 발을 씻어주듯이 어떻게 살아라?
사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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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높은 데 올라갈라 하지 말고 겸손해라.
아멘.
서로 높여줘라.
아멘.
서로 허물을 덮어줘라.
아멘.
그런데 이것을 하려면, 이렇게 살려면 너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알려줘도 너희들은 할 수도 없고 깨닫지도 못해. 이렇게 살려면, 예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려면 너희는 무엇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아멘. 성령을 받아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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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을 받아라.
아멘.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내 인간적 모든 욕심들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나를 드러내려 하는 모든 인간적 욕심들을 성령이 오셔야만이 깨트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달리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만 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네.
죽으셨잖아요.
피를 다 흘리시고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과 함께 나도 십자가에
죽어
죽어요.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어떻게 하셨어요? 사흘 후에?
부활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예수님과 하나니까 나는 어떻게 된 거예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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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한 생명을 가지고 된 거예요.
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뭐예요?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평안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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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면서 성령을 받아라.
아멘.
아멘.
그리고 움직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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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돼야 성령을 받고 또
아멘.
아멘.
다른 보혜사, 예수님은 첫 번째 보혜사시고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가 받을 때에만이 너희가 움직일 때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지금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이라 너희가 아무리 내가 백 번 말해도 깨닫지 못해. 자, 여러분 성령도 체험하지 않으면 제가 여기서 백 번, 천 번 말해도 감이 안 와. 그거는. 왜?
아멘.
영적인 일이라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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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이 오셨나요? 좀 왔지? <laughs> 감이 왔어.
응. 방언을 하시는 분들은 좀 감이 온 거예요. 응. 확실하게 와야지. 응? 확실하게. 아멘.
아멘.
자, 보혜사 성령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도우시는가? 첫 번째는 무엇을 살리신다? 우리의 무엇을 살리신다고 했어요?
생명을.
생명을 살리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죄의 값은 무엇입니까?
사망. 사망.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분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생명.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십오 장에 보면은 성령께서 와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심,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성령을 받지 않으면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눈을 뜨고 저를 보시고 예배를 드리세요.
아멘.
바른 자세로.
아멘.
죄에 대해서 깨달아야 돼.
아멘.
그런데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저처럼 옛날에 목사님이 회개 기도하십시오 하니까 어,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깜짝 놀래. 나는 너무나 착하게 살아왔거든. 나는 너무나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돕고 살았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 적이 없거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런데 죄를 회개하십시오 하니까 깜짝 놀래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야 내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하기 시작하자 삼 개월 만에 저의 죄를 그때 제 나이 서른 살에 날마다 하루에 두세 건씩을 삼십 세 이전에 제 삶의 죄들을 날마다 파노라마로 보여주셨어요. 다 기록되고 있어요, 여러분. 천국에 다 기록되고 있어요. 행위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 여러분이 한 말, 생각 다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한 거짓말 다 기록되어 있어요. 다 회개해야 돼요. 처음에는요, 눈에 확실하게 보이는 큰 바위 덩어리 같은 죄만 보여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먼지 티끌 같은 죄까지 보게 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우리의 티끌 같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것이 죄라고 깨닫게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흰 눈과 같이 흰 양털과 같이 너희 죄를 한 번도 죄를 짓지 않는 상태로 깨끗하게 지워져 버리는 그런 상태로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아멘.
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시다.
아멘.
성령님이 오셔야 내 죄를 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내가 꼭꼭 숨겨놓았던 그런 죄들을 다 들춰내시는 거예요. 다 휘저어버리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가장 고통당할 때, 가장 힘들 때, 또 나를 미워한 사람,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괴로울 때 그런 상황들은 다 저 밑바닥에 다 넣어놔버려. 그게 사람이야.
아멘.
원래 기본 심리야, 그게.
아멘.
그거를 누가 건드리면 폭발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요, 내 속에 숨어있는 아픔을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베드로처럼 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야 돼. 안 돼! 난리를 치는 거예요. 참새같이 그냥 확 올라와. 응? 내 속에서 화를 주체를 못해. 왜? 성령이 계시지 않으니까 절제의 성령이 역사하시지 못하는 거예요.
아멘.
이거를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시면 내 안에 확 불타오르는 이 분노, 불평, 불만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네 속에 숨겨놓은 다른 사람을 향한 원망, 미움, 원수진 것, 네가 상처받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아니, 다 너의 죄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죄야. 왜? 너는 미워하고 있잖아. 이게 죄입니다. 회개해야 돼요.
아멘.
미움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살인. 살인이라고 했어요. 미워하면 내가 독설을 품어 품고 말을 하면 그 사람의 영을 죽이는 거예요. 실제로 몸도 죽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실험들을 많이 듣잖아요. 두 컵을 놔두고 똑같은 물인데, 아, 너 정말 예쁘다, 사랑스러워. 넌 진짜 못됐어. 너는 안 돼. 너는 틀렸어. 이렇게 말하면 물의 결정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미움의 이 싹을 지워야 해요.
아멘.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해요.
아멘.
그것이 죄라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먼저 내 안에 있는 원망들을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할 것이 아니라 용서도 해야 되지만 내 안에 숨어있는 내가 미워했던 것들을 먼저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어지간해서는 큰 뭐 다른 사람을 죽인다거나 때린다거나 뭐 그런 죄는 짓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제일 많이 짓는 게 뭐야? 우리 입술의 죄, 그 다음에 생각의 죄, 미움의 죄, 감정적인 죄들이에요. 성령님이 오셔서 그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가, 그리고 가장 큰 죄가 뭐다? 예수님을 믿지 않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 죄. 그것이 가장 큰 죄라는 거예요. 죄란 이런 거야 하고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죄를 깨달을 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회개할 때 우리는 사망의 죄값에서 생명의 열매로 옮겨지가, 옮겨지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님은 첫 번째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생명을 주시는 그 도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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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을 받아야겠어요? 안 받아야겠어요?
받아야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안에 기본적으로 성령님이 계십니다.
아멘.
그러나 위로부터 오시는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진짜 생명을 얻는 거예요.
아멘.
이제 애기야 막 받았다 한들 또 어떻게 표현하면은 중환자실에 호흡기 꽂고 있는 환자와 같은 거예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아멘.
성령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가장 큰 도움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진짜 그때부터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지 못한 신앙은요, 다 헛방이에요. 깨닫지를 못해. 그냥 내 지식으로, 그냥 조금 감각으로, 응, 응. 재미가 없어. 그리고 신앙생활이 감흥이 없어. 감동이 없어. 기쁨이 없어. 판단해. 성령 충만 받으면요, 나와 하나님 관계가 풍성해짐으로 다른 사람 볼 것이 없어.
아멘.
저 사람 때문에 교회 다니기 싫어. 이런 말 안 해요. 저 사람이 꼭 들어야 될 말이야. 이런 생각도 안 해요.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되는 거예요.
아멘.
제가 성령을 받고 나서 성령의 불세를 뜨겁게 받고 나서 가장 감사한 것은 거의 한 시, 거의 십이 년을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 사랑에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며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십이 년을 거의 한 주도 안 빼놓고 어지간해서는 안 됩니다. 그 목사님이 날마다 그냥 저를 눈물나게 하는 그런 멋진 설교를 하셨을까요? 그건 불가능해요. 사람은. 사람이니까. 성령께서 저를 감화 감동시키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들이 나를 살리는 것을 너무나 감사하고 온통 감사뿐인 거예요. 진짜 살아있는 것이란 이것이구나. 이 삼 차원의 눈에 보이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사 차원의 영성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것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계속해서 돕고 계시는데 영적으로 깨어나지 않으면 우연이겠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연이야, 우연. 어. 아니요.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아멘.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연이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또 도우시는 것이 뭐예요? 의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 의가 뭐냐 도대체? 인간이 만들어 놓은 도덕적 윤리적 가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는, 하나님을 완전히 만족시키시는 죄 없는 상태, 그 상태의 예수님이 바로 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이 성찬식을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먹고 마셔라. 그러면 뭐 어떻게 된다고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하나가 된다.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의롭게 된다.
이퀄. 그쵸?
아멘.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면 나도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죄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내 영에 함께 계심으로 내가 영으로 기능하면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는 반드시 또 회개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혼과 육의 문제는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영으로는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 될 때 의로운 사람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짓는 죄들은 바로바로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영으로 기능해야 돼. 영으로. 사람은 영과 혼과 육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혼과 영, 그리고 관절 골수는 뭐예요? 관절과 골수는 뭐야? 육. 혼, 육, 영 이렇게 인간은 돼 있단 말이에요. 영, 혼, 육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을 먼저 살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혼, 우리의 이성, 지식 이러한 것들을 다 찔러 쪼개십니다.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다 깨뜨려라. 내 자아를 파쇄해라. 네 자아가 없어져야 한다. 십자가에서 죽어야 산다.
아멘.
네가 죽어야 산다.
아멘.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너는 살게 되는 거야.
아멘.
이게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우리에게 역사하는 이 깊이는요, 우리의 영까지도 다 바꿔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그냥 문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부활하신 예수 생명이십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생명을 얻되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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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심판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도와주시는 거예요. 야, 예수 믿고 지옥 가지 마. 천국 가. 살려주시는 거예요. 이것 또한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옳은 길로 오라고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실 때 우리는 기쁨으로 맞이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왜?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깨닫게 하셔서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을 것이니 너희들은 깨닫고 근신하고 깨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붙들고 이 시대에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멘.
마음을 새롭게 하라.
아멘.
네 혼의 생각을 완전히 깨트려라.
아멘.
영적으로 깨어나지 못한 자들아, 너의 영을 완전히 성령께 맡겨드리고 예수를 왕으로 모셔드리고 네 혼적인 생각들, 영적인 세상은 없다고 생각하는 그 고정관념은 완전히 깨트리라는 거예요.
아멘.
영적인 세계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너희들 사망의 길로 가지 마. 지옥 길로 가지 마. 천국으로 와라.
아멘.
천국 길로 와라.
아멘.
그리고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아.
아멘.
왜, 왜 괴로워하면서 네가 해결하려고 하고 유한한 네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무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를 돕고 계시는데 왜 네 힘으로 하려고 하느냐.
아멘. 아멘. 아멘.
성령께서 우리를 자꾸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닫지 못할 때 여러분의 상황을 치십니다. 돈만 바라보고 돈이 우상이 될 때 돈을 치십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 그 다음은 자녀를 치십니다. 자녀를 통해서 깨달아라. 내가 너의 자녀를 기른다. 너는 나를 믿고 바라봐라. 나만 바라봐라고 자녀를 치십니다. 그래도 안 되면 그 몸을 치십니다. 그래도 안 되면 데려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내버려 두시든가. 사생자같이. 깨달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사인이 있을 때 깨달으십시오.
아멘.
성령을 깨, 성령을 통해서 깨달으십시오.
아멘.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도우시는 성령님의 확실한 도움을 깨닫고 알고 그 도움을 알기 위해서는 성령의 불세례를 여러분이 받으셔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옆에서 도와주는데 여러분이 깨닫지도 못하고 뭐지? 뭐지? 왜 그래? 왜 그래? 이러고 계실 거예요? 도와줘도 누가 도와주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도와줄 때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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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되겠어요? 도와주고 싶어도 못 도와준단 말이에요. 아 밖에 쌀 열 포대 와 있어 문 좀 열어줘 하는데 문 안 열어줘. 절대 문 안 열어줘. 내가 누군 줄 알고 문 열어줘. 그러면 쌀 열 포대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열어드려야죠.
아멘.
아멘.
성령님이 오시면 열어드려야죠.
아멘.
우리의 영혼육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가 문을 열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확실한 도움을 받는 것이죠.
아멘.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것이지요.
아멘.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를 흔듭니다.
아멘.
감사하지 않는 자식은 부모에게 괴로움이에요.
아멘.
부모가 아무리 퍼주어도 자식이 맨날 불평불만하고 있으면 부모 마음이 흡족합니까? 아니, 절대 더 이상 도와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자식이라 할지라도 너는 안 됐다. 넌 그만 도와야겠다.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육신의 부모의 마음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노크하시는데, 야, 네 생각 좀 깨트려. 네 자아 좀 없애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십자가에서 그 보혈이 뚝뚝 떨어지는데 여전히 너는 네 생각으로 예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신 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모든 것을 해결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성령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과 그런 지옥을 향해 가는 너희 어리석은 자들아, 깨달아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망한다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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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도우시는 성령도 캐치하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때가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아멘.
아멘.
말씀 없이는 안 돼요.
아멘.
기도도 말씀을 붙잡고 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떻게 나를 도우시지? 말씀을 찾아보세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바위시요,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 사망의 골짜기를 내가 다닐지라도 해를 입히지 않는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시죠?
아멘.
내가 지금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주님 도와주세요.
아멘.
이렇게 기도해야죠.
아멘. 아멘.
물에 빠져 죽어가면서 아, 나 도와줄 사람 없나? 응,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사방이 막혀 있으면 하늘을 보십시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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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아멘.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세요.
아멘.
제발 네 영혼의 통로 좀 열어라.
아멘.
네 혼 깨트리고 네 육 깨트려서 영의 통로를 좀 열어봐라. 네 생각 좀 죽여봐라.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가 너에게 가고 싶은데 너는 왜 문을 열지 않니?
아멘.
너 아직도 그렇게 잘났어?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 인생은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점, 점이에요, 점. 하나님은 영원에서 영원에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 인생 많이 살아보면은 백이십, 칠십, 팔십일. 그 영원의 시간에서 우리의 생의 시간이 보일까요? 칠십억 인구 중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할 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은, 응? 하나님도 우리를 막 주위에서 보실까요? 손을 흔들면서 아버지 나 여기 있어요. 칠십억이 있는데 나 여기 있어요 하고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야 찾아오시지요.
아멘. 아멘.
그래야 성령의 불을 받지요.
아멘.
확실하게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아멘.
여러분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될 때는 엎드려 기도하세요.
아멘.
말씀을 보세요.
아멘.
말씀의 답이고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권능이고
아멘.
말씀만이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 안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다 들어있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이 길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아멘. 아멘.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우리는 다 고아예요. 안 그렇습니까? 고아예요, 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아멘.
내가 너를 영원히 끝까지 지키겠다.
아멘.
도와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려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와주겠다는 것은 살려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확실하게 살려주시고 확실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믿고 따르기만 하면은 이 온 세상을 우리에게 주실 뿐입니다.
아멘.
생각을 바꾸십시오.
아멘.
고정관념을 깨뜨리십시오.
아멘.
인간적 생각은 다 없애버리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을 구하십시오.
아멘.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실 때 성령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도우시는 성령님의 그 인도를 따라서 제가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양드리며 깨어지지 않는 내 자아 이 시간 깨뜨리시고 회개할 것 있으시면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 열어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립니다.